안녕하세요. 사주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이야기 시간에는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아주 잘했는데 그 공부한 만큼 직업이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그런 사주팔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학교 다닐 때 아주 공부를 잘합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이 사람은 공직이나 아니면 좋은 대기업에 가서 직업이 훌륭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상하게 공부에 비해서 공직도 안 되고 그리고 대기업도 못 들어가는 직업의 만족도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에 사주팔자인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연을 듣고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학교 다닐 때 꽤 공부를 잘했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잘한 만큼 자리에 못 올라갔습니다. 공무원 시험에도 여러 번 도전했으나 이상하게 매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대기업 쪽으로 돌려 시험을 봤는데 역시 안 되더군요. 공부는 잘해서 자신이 있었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 제 삶의 데미지였고 콤플렉스가 되었습니다. 왜? 제 인생이 공부는 꽤 잘했지만 공부를 잘한 만큼 자리에 못 올라갔는지 항상 의문이어서 늦게나마 그 이유를 알고 싶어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어려운데 향후 제게 재물이나 의식주가 풀리는 시기가 있을까요? 명쾌한 상담 부탁합니다.
자, 사연 잘 들어보셨죠? 학교 다닐 때 상당히 공부를 했는데 정말 공부에 비해서 너무 직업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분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고 또 지금은 의식주가 상당히 공고한데 언제쯤 풀리는지, 늦었지만 언제쯤 풀리는 운기로 가는지 봐달라고 오신 분 사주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인데요. 신해년 임진월 을축일 기묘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남자분이시죠? 신해년생이시면 1971년생이시죠? 2022년 올해 52이 되시는 남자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상당히 잘했는데 공직에도 도전해서 떨어지고 대기업도 떨어지고 직업 만족도가 상당히 떨어지는데 왜 그런지 알고 싶다.
그래서 오셨고, 또 요즘 상당히 의식주가 힘든데 언제쯤 풀리는지 풀리는 운기도 알고 싶다고 상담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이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을목 작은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비겁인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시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해수안의 갑목, 큰 나무, 월지, 진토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네요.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보자고요. 물은 연지의 해수 큰 물, 월간의 임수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진토 안의 계수 작은 물, 일지, 축토 안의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내 편의 세력이 제법 되죠. 묘목 작은 나무, 해수, 임수, 큰 물까지. 자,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불, 재성은 나무가 극한 오행, 흙, 그리고 관성은 나무를 극한 오행, 쇠가 되겠습니다. 자, 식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식상인 불이 한 점이 없는 사주팔자가 됐네요. 다음에 재성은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월지의 진토 큰 흙, 일지의 축토, 시간의 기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해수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연간의 신금 작은 쇠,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축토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도 제법 되는 것 같죠? 진토 큰 흙, 축토 기토, 작은 흙, 신금, 작은 쇠까지. 자, 사주 강약하기가 좀 애매한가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이 뭘까요? 진토, 축토, 기토, 흙들도 제법 있죠? 자, 그런데 이 흙들이 어떤가요? 햇볕을 보지 못하니까 단단하지 못하죠. 그리고 진토, 축토는 축축한 흙이다 보니까 물기를 머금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사주에 해수, 임수가 어떤 물인가요? 큰 물이죠. 큰 물 두 개가 합쳐지니 물기운이 상당히 강해집니다. 그러면 이 흙들은 이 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진토 절박한 흙, 축토 절박한 흙, 기토 가지고는 어림없죠. 그러니 사주에 해수, 임수, 큰물, 그리고 진토, 축토 안에 있는 계수까지 합쳐져서 물기운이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물 때문에 을목 작은 나무는 썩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땅에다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은 물기운에 의해서 뿌리가 흔들리고 그리고 햇볕을 보지 못하니까 을목이 썩어가고 있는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은 해수, 임수, 물기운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물이 사주팔자를 장악해서 쇠는 퐁당, 그죠? 금생수가 안 되죠? 빠져버리고 흙들은 거의 물기운을 받아서 절박한 흙이 되고 나무는 썩어가고, 그렇죠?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이 사주의 병은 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물을 막아야 되는데 진토, 축토, 기토 가지고 물을 막을 수 없으니까 할 수 없이 묘목 같은 녹으로서 힘을 받고 있는 용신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용신이 힘이 없죠. 같이 썩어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을목에 의해 녹이 돼가지고 힘을 주고 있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희신은 사주의 병인 물을 막을 수 있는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이 오면 좋겠습니다. 갑목이나 임목이 오면은 을목이 기둥이 되고, 그죠? 이 많은 물을 갖다가 큰 나무가 흡수해 주니까 을목이 기둥하고 조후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큰 나무들이 물을 빨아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큰 나무가 희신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불이 되겠죠. 불이 와야 흙들을 단단하게 해줘서 흙 질을 좋게 해줘가지고 나무가 뿌리도 박을 수 있고, 그 다음 물도 조금 흡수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통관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통관억부, 그리고 이 나무, 썩어가는 나무에게 조후도 해줘가지고 햇볕을 볼 수 있으니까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흙의 질도 좋아지니까. 그래서 이 사주의 희신은 큰 나무, 갑목이나 임목 또는 사화나 병화, 이렇게 큰 불이 오면 좋은 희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자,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잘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잘한 공부에 비해서 직업 만족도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공무원의 시험에 도전을 몇 번 했어도 간발의 차이로 떨어지고, 대기업 시험에서도 간발의 차이로 떨어지고 아슬아슬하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자, 학문성이 좋은 거는 뭐 때문이죠? 첫째, 해수, 임수, 큰 물이 있어가지고 인수가 상당히 좋네요. 그죠? 인수가 좋으면 학문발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녹을 깔고 있고, 그러니 학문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공부가 잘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학문빨이 있는데 이 학문빨에 비해서 직업운이 좋지가 않다. 왜 그러죠? 바로 관입니다. 직업운을 뜻하는 거는 관이죠. 관이 직업을 뜻한다는 얘기죠. 이 관이 튼튼해야 직업발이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간에게 좋은 역할을 해야 되고. 그런데 이 사주에서 관은 신금하고 그 다음에 축토 안에 있는 신금밖에 없죠. 이 관들이 어떤가요? 임수해수 큰 물에게 퐁당 빠져가지고 수다금침이 돼버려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죠. 관의 힘이 없다는 얘기죠. 이 신금도 마찬가지죠. 물에 물기운에 의해서 축축한 흙기운에 들어있지만 물에 의해서 녹슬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공부하는 거에 비해서, 공부발에 비해서 이 관발이 쓰지 않기 때문에 직업은 약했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 사주에서 신금이 아니라 경금이 여기에 있었다면 상황은 틀리죠. 좋은 운을 만났을 때 이 관발이 튼튼하게 금생수를 해주고 힘발이 있기 때문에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데 이 신금 가지고는 관발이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힘이 전혀 없으니까 임수해수에게 퐁당 빠져가지고 수다금침 돼가지고 관발이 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그 사람의 직업은 관발을 보려면은 사주에 관이 튼튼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관만 튼튼해서는 안 되고 인성도 발달해가지고 학문성도 발달해야 직업이 발달되겠죠. 반드시 좋은 직업을 가지려면 학문성도 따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학문성이 좋고 거기에 관의 힘이 좋아야 좋은 직업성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좋은 운을 만나도 이렇게 관발이 약하기 때문에 좋은 직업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안타깝게 직업운이 공무원에도 몇 번 도전했지만 이 관발이 쓰지 않기 때문에 학문성에 비해서 합격을 하지 못하고 대기업도 마찬가지 들어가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좋은 직업을 가지지 못하는 게 관발의 힘이 학문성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뒷받침을 못 해줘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공고하게 의식주가 공고하게 살았는데 언제쯤 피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죠. 물어봤죠. 운기를.
자, 2024년 갑진년 내년 내후년부터죠. 자, 임인년은 사지 병임 물기운이 돌아가지고 물을 더 가세시키니까 임목은 희신이지만은 물기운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임목도 썩어버린다는 얘기죠. 역할을 못 해주기 때문에 운빨이 안 쓰고, 내년 계묘년도 사주의 병임 물기운을 갖다가 더해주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2024년 내후년 갑진년 큰 나무가 돌아가지고 사주의 병이 물기운을 흡수해주고 을목 여린나무에 기둥이 돼주니까 좋은 희신운이 들어서 그때부터 의식주가 살아납니다. 그 다음에 을사 2025년 병오 정미 이렇게 해가지고 불기운으로, 그러니 이 을사 병오 정미 이 운기는 화생토를 해주고 불기운이 볕이 들어오니까 썩어가는 나무에게 볕이 들어오니까 또 볕이 의식주죠. 식상이라고 그래서 의식주가 살아나는 희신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2024년부터 운기가 풀려서 의식주의 안정을 찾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관빨이 쓰지 않아서 좋은 직업을 갖지 못했던 사주팔자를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식주가 어려운데 좋은 시기를 물어봐서 좋은 시기도 알려드렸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하는 공부빨에 비해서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관빨이 쓰지 않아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